소울링커는 캐릭터에게 유용한 능력 보너스를 제공하고 능동적인 전투를 함께 펼치는 고도화된 영혼의 파트너입니다. 소울링커는 배틀로얄을 제외한 모든 전투에서 캐릭터와 함께합니다. 소울링커는 공격형, 방어형, 지원형의 세 가지 전투 타입으로 나뉩니다. 공격형 소울링커는 근거리에서 원거리까지 강력한 딜링을 통해 사냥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방어형 소울링커는 적들의 주의를 끄는 도발 스킬을 통해 캐릭터가 안정적으로 전투할 수 있도록 보호합니다. 지원형 소울링커는 버프, 디버프, 회복 등으로 캐릭터를 돕거나 적을 약화시킵니다. 소울링커를 배치하면 배치 효과로 인해 캐릭터의 능력치가 상승합니다. 배치 효과는 중첩이 가능하므로 3명 모두 배치해 강력한 효과를 노리세요. 단, 함께 싸울 소울링커 한 명과 반드시 동행해야 배치 효과를 모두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소울링커는 장비와 스킬로 더욱 강력해집니다. 배틀로얄 보상으로 장비와 스킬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A3 스틸 얼라이브의 특정 보스들은 각 전투 타입의 소울링커에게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리한 전투 타입의 소울링커와 함께라면 더 수월하게 보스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소울링커를 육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울링커는 고도화된 AI를 활용해 유저의 전투 성향에 따라 진화합니다. 전투에서 획득한 학습 효과를 바탕으로 전투의 위험성, 자동 전투, 수동 전투 여부 등 상황에 따라 스스로 판단하여 행동합니다. 소울링커의 꽃, 강력한 궁극기. 소울링커의 궁극기와 캐릭터의 스킬을 연계해 더욱 강력하게 적을 제압하세요. 고도화된 영혼의 파트너 소울링커와 함께 A3 스틸 얼라이브를 더욱 재밌게 즐겨보세요.